자, 전국에 계신 세탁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신약을 발표하겠습니다. 액상이죠. 네. 자, 액상이고 리트머스지로 pH를 찍어보면 약, 약, 약 알칼리가 나옵니다. 자, 살짝 아주, 네? 그죠? 거의 중성이나 다름없어요. pH 7, 8 사이에 위치합니다. 자, 요 정도 알칼리로 이제 작업을 하게 될 텐데, 뭐 얼룩을 가리지 않아요. 일단 원단을 가리지 않고 아무거나 다. 자, 일단 목에 기름이죠. 자, 요거 표백하면 요 도트무늬 같은 게 이렇게 사라집니다. 자, 표백제 되지 않고 요거 한번 일단 먼저 녹여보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만 살짝 발라주고, 자, 완전히 여기서 사라지게 하지 않아도 물에 씻겨 나갑니다. 기름을 녹인다는 뜻입니다. 자, 무늬에는 아무런 상관이 없죠. 자, 한번 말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름을 녹이는 거죠. 가열 반복되면은 더 빨리 녹이겠죠. 자, 여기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자, 요쪽, 요 부분 한번 다시 녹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름을 녹였죠. 만약에 색소가 있는 기름이라면, 자, 과산화수소 3%예요. 여기다 과산화수소를 대게 됩니다. 이러면 pH가 아까 약, 약, 약이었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고기 기름 등을 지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보셨죠? 자, 이렇게 지워지게 됩니다. 자, 물을 조금만 충전을 하고 다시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자, 코트나 뭐 버버리 같은 거 안감에 폴리나 이제 아세테이트 레이온이겠죠. 그런데 이제 고깃집 가서 코트를 뒤집어 놓게 되는데, 그럼 이제 고기 기름들이 한 방울씩 튀어가지고 안감에 지워지지 않는 그런 얼룩들을 남기게 됩니다. 드라이로 물론 안 지워지죠. 가열된 기름이니까.
자, 그런 거를 이제 수용성 액체를 통해서 기름을 지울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NaOH나 KOH 등의 강알칼리를 쓰지 않아도 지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바지는 드라이하고 물세탁까지 한 겁니다. 워낙 지저분했고 요런 기름들이 남았어요. 자, 우리 이런 거 이제 부틸 아세테이트나 부칠이죠, 부칠. 그런 거 써서 지웠던 경험들이 있으시죠? 자, 얼룩을 남기지 않고 물세탁 전처리로도 쓸 수 있고 후처리로도 이걸 기름을 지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약으로. 성상은 약 알칼리. 자, 요 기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화면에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가열하면 기름이 분리돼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물로 기름을 지우는 기술이죠. 자, 한번 말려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기름을 지워냈죠. 자, 더 잘 보이는 기름을 찾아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워낙 여러 군데 있는 옷이라 이것도 잘 보인다. 자, 요 부분 보이시나요? 요게 더 잘 보이네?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자, 지질 황변도 이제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원단을 가리지 않아요. 자, 없어졌죠? 자, 이쪽 거. 자, 요 기름 잘 보이세요? 요거. 자, 헹궈 봅시다.
자, 찾아봅시다. 없죠? 없죠? 네. 자, 세 번째, 자, VOV 마자캣입니다. 자, 드라이 안 했어요. 지금 아무것도 처리 안 한 상태입니다. 자, 목에 이런 노란 줄이 보이시죠? 자, 일단 표백 없이 요 약품만으로 아직 이름을 못 지었습니다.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염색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죠. 이거 아주 염색 해치나 안 해치나 잘 보기 쉬운 그런 원단입니다. 자, 한번 헹궈 볼게요. 어떻습니까? 너무나 깔끔하죠? 자, 반대쪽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기름 줄이 있죠. 이런 거를 액체 상태의 용액으로만 지금 다 지워낸 겁니다. 자, 여기 접힌 부분 여기 보이나요? 요 부분? 자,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잘 지워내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혁신적인 약품의 발명입니다. 지질황변을 이렇게 쉽게 지울 수 있는 약이 없습니다. 아주 그냥 노벨상 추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중화도 필요 없죠. 그냥 물로 씻어내는 거죠. 얼룩도 지지 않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 보이시죠? 깔끔하죠? 원래 상태는 이겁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땀이 차서 기름하고 같이 이제 황변이 된 요런 마 원단에서 지금 요렇게 생긴 거를 지어낸 겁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제? 자, 요거 쉽지 않습니다. 표백제 돼야 되죠. 표백제 안 되고 또 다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입니다. 간단합니다. 바르고 가열합니다. 그냥 싹싹싹 긁어주죠. 자, 진한 거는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자, 헹궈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효과가 좋죠? 예. 자, 이제 세탁이 훨씬 더 쉬워지고 더 고급 기술을 쉽게 구사하는 그런 약품이 개발된 겁니다. 감사합니다.